고속기 pagewide 477, 452, 577 요 장비에 들어가는 텐션 풀리입니다. 장비를 열었을 때 전면 커버 용지함 좌측 상단에 있는 그런 위치하고 있는 텐션 풀리인데요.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사용을 하다 보면 텐션 풀리 축이 마모가 돼 가지고, 풀리 축이 마모돼 가지고 이 풀리가 흔들리면서 이제 벨트가 소음이 발생을 시키고, 결국에는 이제 벨트가 다 터져 가지고 이제 문제가 생기는 그런 원인 제공을 하는 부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품을 이제 수리하기 위한 어떤 그런 리페어 키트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. 먼저 이제 장비를 뜯어서 텐션 풀리를 빼주시고, 이제 텐션 풀리에 이제 가운데 샤프트를 빼주시기 바랍니다. 샤프트는 이제 뭐 가는 어떤 그런 철사나 송곳 같은 걸로 이제 아래쪽 샤프트를 꾹 눌러 주시면은 샤프트가 바로 빠지게 됩니다. 너무 굵은 걸로 누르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항상 좀 가는 걸로 눌러 주셔야만 무리 없이 샤프트가 이렇게 빠지게 되고요. 그리고 샤프트를 빼서 보시면은 가운데 풀리의 축이 마모돼 가지고 정말 엄청 헐거워진 걸 보실 수가 있는데, 헐거워지지 않은 제품이랑 비교해 봤을 때 이제 좀 많이 헐거워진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이제 대체하는 방법인데요. 풀리 프레임까지 만드는 건 너무 비용이 크게 나오고, 그리고 이게 또 부품 자체가 시장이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이제 별 수 없이 이 프레임은 그대로 사용하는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만든 이 키트인데요. 이렇게 보시면 일제 베어링 2개와 샤프트, 그리고 풀리, 아세탈 재질, POM 재질로 이제 깎아서 만든 가공한 그런 풀리가 되겠고요. 그래서 이렇게 4개 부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의 샤프트와는 좀 달라요, 모양이. 그래서 순정은 뾰족함이 살아 있고요. 이건 재사용하지 못합니다. 제가 새로 깎은 샤프트를 사용을 해 주시기 바라고요. 이제 풀리 안에 베어링을 먼저 삽입을 해 주십시오. 이게 좀 타이트하게 딱 맞췄습니다. 그래서 가운데 딱 맞춰 주시고 반대쪽 돌려서 베어링을 맞춰 주시고요. 그리고 이걸 이렇게 넣으셔야 되는데 들어가지 않습니다. 이제 그 이유가 여기 보시면은 네, 여기 턱이 있을 겁니다. 이 턱을 깎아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 턱을 깎는 방법은 뭐 셔터브로 이렇게 잘라내도 되고요. 아니면 이제 야스리로 이렇게 문대도 되는데, 이제 보시면 네, 이쪽 부분이 약간 턱이 진 부분이 있습니다. 이게 들어가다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좀 야스리로 깎아 주셔야 이 제가 만든 풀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원래 순정 풀리가 한쪽만 날개가 달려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쪽 부분은 얘네가 이제 그 사출 과정에서 좀 비용을 아끼려고 풀리를 이런 형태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양쪽도 날개가 있어야 벨트를 딱 잡아주게 되는데 그게 되지 않아 가지고 이제 생기는 문제인 것 같은데요. 일단은 네, 야스리를 넣어서 여기를 깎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볼까요? 네, 이제 맞춰졌습니다. 풀리를 맞춰서 끼워 주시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샤프트를 위쪽에서 봤을 때 이 상단 부분 있죠? 상단 부분에서 삽입을 해서 가운데 베어링을 맞춰서 꼽아 주시기 바랍니다. 꼽아 주신 다음에 딱딱한 물체로 꾹 눌러서 샤프트를 끝까지 밀어 넣어 주셔야 빠지지 않습니다. 네, 이렇게 넣어 주시면 네, 풀리가 아주 베어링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전혀 마모됨 없이 이제 잘 회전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장비에 장착해 주시면 장비가 부서지는 그날까지 오랜 시간 동안 좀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도 이걸 되게 좀 신경 많이 써서 만들었던 제품이에요. 그리고 워낙 또 작다 보니까 소재 깎는데도 가공 공장 사장님이 좀 고생을 많이 하셨고, 그래서 이런 불편함이 있는 분은 이걸로 교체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길 권합니다. 이상입니다.